안녕하세요. 제이제이 성형외과 원장 곽도훈입니다. 오늘은 눈밑이 불룩하게 튀어나오신 분들이 고민하는 하안검 수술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하안검 쪽의 문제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면, 첫 번째로는 불룩하게 튀어나온 지방 문제가 있겠습니다. 안와 내부에 위아래로 지방이 존재하는데, 이들은 격막이라는 조직으로 안와 내부에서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격막이 노화나 다른 어떤 이유로 약해지거나 하게 되면 지방이 밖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 튀어나온 지방이 밖에서 불룩하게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의 처짐입니다. 아래 눈꺼풀의 피부가 노화에 의해 차츰 아래로 처지게 되는데, 이때 안와를 이루고 있는 경계 부위에서는 피부와 아주 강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아래 눈꺼풀 부분만 도드라지게 피부가 처져 보이게 됩니다. 이때 특히 눈물고랑이라고 하는 안쪽 부분이 가장 도드라집니다. 세 번째로는 아래 눈꺼풀을 지탱하고 있는 인대의 약화입니다. 우리의 눈꺼풀은 위아래 모두 눈꺼풀 판이라는 구조물이 눈꺼풀 중간을 구성하고 있으며, 이 판이 양쪽에 인대로 뼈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이 인대가 약해지게 되고 아래 눈꺼풀이 아래쪽으로 처지게 됩니다. 앞서 문제를 말씀드렸으니 이제는 이에 맞게 원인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방이 튀어나온 문제는 지지하고 있던 격막을 더 단단하게 아래 뼈막에 고정하여 지방을 원래 자리로 돌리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아니면 튀어나온 지방 자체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격막을 다시 단단하게 고정하는 방법은 튀어나온 지방에 대한 처리가 가능하나 눈물, 고랑 등의 함몰 부위가 심한 사람에게서는 추가적으로 처치가 필요하겠고, 지방 제거도 너무 많이 제거할 경우 함몰이 될 수 있으며 함몰 부위에 대한 추가적 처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튀어나온 지방을 함몰 부위에 보강해주는 지방 재배치가 최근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의 처짐인데, 이는 남는 피부를 잘 측정하여 여유분의 피부를 잘라주게 됩니다. 중안면부가 같이 많이 처져 있을 경우 아래쪽으로 더 박리하여 더 넓은 부위를 위로 올려줄 수 있고, 안륜근을 포함한 피부를 안와 바깥쪽 뼈막에 걸어주어 피부를 좀 더 당겨줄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인대의 약화인데, 이는 눈꺼풀 판의 바깥쪽 인대를 타이트하게 하여 안와 바깥쪽의 뼈막에 걸어주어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들이 하안검 수술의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눈 밑으로 절개하여 접근하나 눈 안의 결막 쪽으로 접근하나 이 내용에 맞게 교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눈 밑 절개와 눈 안 결막 절개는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눈 안 결막 쪽 절개는 일단 밖으로 보이는 흉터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눈 안쪽으로 접근을 하여도 결국 접근하는 입구가 다를 뿐 안쪽에서의 수술은 동일합니다. 과도한 지방을 제거할 수도 있고 함몰 부위에 지방을 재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바깥쪽으로 절개하는 방법보다 추후 눈꺼풀이 뒤집힌다든지 눈꺼풀이 아래쪽으로 당겨진다는 부작용이 피부 쪽 절개보다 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눈 바깥쪽 피부 절개는 바깥 절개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흉터가 남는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 피부 쪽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아래쪽 늘어진 피부나 중안면부에 대한 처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륜근을 뼈막에 걸어 피부를 당겨준다던가 중안면부의 지방층을 뼈막에 걸어 중안면부 리프팅 효과를 준다던가 늘어난 인대를 고정하는 것도 바깥쪽 피부 절개에서 가능합니다. 피부의 늘어짐이 심하지 않고 아래쪽 눈물고랑이 도드라지지 않고 지방만 튀어나온 경우 결막 쪽으로 접근하여 지방에 대한 처치를 해준 이후 바깥쪽의 피부만 따로 제거할 수도 있겠으며, 아래쪽 피부 처짐이 심한 경우는 바깥쪽 피부를 절개하여 피부를 당겨주는 처치까지 같이 할 수도 있겠습니다. 피부가 처져 있는데 바깥쪽 절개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들은 결막 쪽으로 지방을 제거하거나 재배치 후 바깥쪽 피부에 대해서는 레이저나 다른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접근 방법이 다를 뿐 같은 원인에 대한 내용이므로 이를 잘 이해하시면 앞으로 상담이나 다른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